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예슬입니다. 여러분은 집을 볼 때 어떤 요소를 먼저 챙기시나요? 환경, 교통, 학군? 다들 가치관에 따라 우선시하는 항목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그 어떤 항목을 우선 꼽더라도 빠지지 않을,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구미시의 중심 가치를 모두 모아 모아 지은 컬렉션 아파트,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를 소개하겠습니다. 구미시 공단동 백팔 번지 일대에 들어서게 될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는 구미시의 새로운 미래를 가늠할 수 있는 주거단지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오 층, 여덟 개 동 칠백오십육 세대로 이 중 사백이십사 세대가 일반 분양되는데요. 전용 면적 기준 팔십사 타입 구십구 세대, 칠십오 타입 팔십육 세대, 오십구 타입 백구십삼 세대, 사십일 타입 사십육 세대 등 다양한 유니트로 구성됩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개통에 따른 광역교통망의 가치상승 호재와 혁신지구 개발의 중심이자 낙동강변 프리미엄 벨트의 정점이라는 입지 특장점 등으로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해모로 리버시티에 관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매력들이 눈길을 사로잡는 건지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의 프리미엄 여섯 가지부터 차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은 소위 청정 힐링권으로 불리는 입지입니다. 구미시의 대표 녹지 공간인 낙동강 체육공원의 푸르름을 한 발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입지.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는 생활이 곧 휴식이 되는 곳입니다. 낙동강 지류인 구미천의 맑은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도 할 수 있고 신비의 나무를 비롯해 아기자기한 시설물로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갈매공원까지 함께 품은 입지로 최근 주변 아파트의 시세 증가율만 보아도 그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은 직주 근접 입지입니다. 교통 인프라와 함께 주거 선택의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는 직주 근접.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는 구미 시내 주요 산단과 차량으로 십 분 이내에 연결되는 훌륭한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삼십 분 안에 주요 산단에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출퇴근이 용이하고 그만큼 가족과 보낼 수 있는 휴식 시간이 충분히 확보됩니다. 직주 근접이 어른들을 위한 행복 입지였다면 초등학교 도보 통학권은 아이들의 행복을 더하는 축복의 입지입니다. 단지 근처에 선호도 높은 초등학교가 두 곳이나 있는데요. 비산초등학교가 오백 미터 거리에, 신평초등학교가 팔백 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라면 더욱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프리미엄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생활을 위한 쇼핑 공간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겠죠. 단지 인근에 삼 대 유통 브랜드가 운영하는 마트가 모두 모여있는 점은 또 한 가지의 생활 프리미엄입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가 각각 차량으로 삼 분, 사 분, 오 분 거리에 있어 생필품 쇼핑을 그야말로 한 걸음 안에 이룰 수 있습니다. 공원 가까워, 직장 가까워, 학교 가까워, 마트 가까워. 이 정도만으로도 정말 메리트가 있는 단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프리미엄 포인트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건강한 주거 환경을 향한 욕구가 더욱 높아지는 요즘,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에는 이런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특별한 프리미엄 포인트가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에이치캐츠, 일명 해모로 Clean Air Total 시스템은 기술의 진보가 생활의 진화로 이어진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특화된 미세먼지 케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지 내부를 다섯 개 존으로 나눠 단지 조경 및 외부 시설과 연결된 정화 시스템, 공용 공간의 청정 시스템, 아파트 내부의 청정 환기 시스템 등이 각각의 공간 특성에 맞게 미세먼지를 관리하며 또 서로 연계됨으로써 단지 안팎 모두 청정한 환경을 유지하게 됩니다. 집안일을 보다 빠르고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최첨단 스마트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모바일 등과 연동되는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 시스템으로 가정 내의 다양한 전자기기들이 통합 제어되는 것은 물론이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 안에서 사용자가 좀 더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오십 년 전통의 건설명가 에이치제이중공업의 브랜드 파워는 더욱 특별합니다. 한진중공업의 이름으로 쌓아온 실적과 수상들이 이룬 명성은 물론이고 최근의 안전관리 평가에서도 최고의 등급을 받아 그 실력을 증명하고 있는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기술력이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의 가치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의 입지와 미래 가치까지 쭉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자연 환경에서 교통과 생활 인프라, 브랜드 파워까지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곳이 아닌가 싶은데요. 구미시의 중심 가치를 모두 모아놓은 알짜 중에 알짜 입지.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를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개별 유니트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